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프닝 하겠습니다. 인터넷과 종이신문, 여기에 영상이 첨가된 지역신문 최초의 첨단 융복합 매스미디어 비사이로 세종일보의 이야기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함, 함께하는 내가 하는 건데 얘가 왜 얘기야?
<laughs> 아, 그러네. 네, 이야기 할아버지와 신문 읽기
함께하는
시원하게 시간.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시간! 네, 열한 번째
와.
재밌게 합시다.
시간입니다.
네.
네.
질문 많이 하세요.
질문 많이 하시고요. 이면의 사배 섹션입니다. 자, 제목은 우리 채연이가 읽도록 해주세요.
네.
근데 몇 호라는 걸 안 하시네?
아, 몇 호냐면요.
음.
창간 육 호예요. 창간 육 호입니다.
아, 그럼 그거, 그거 빠지면 안 돼요.
네.
음, 창간 그 이면에 사회 섹션이에.
네.
농민들 무기성오니 개토 허용 조례 제정 제정 요구.
그렇지.
<laughs> 저쪽을 봐. 음.
질문할 거 있대요.
할아버지, 무기성오니가 뭐예요?
음. 그 무기성하고 오니하고 붙은 말이 아니야.
아, 그럼, 그럼 무기성.
떨어진 말이야. 어, 무기성이 뭐냐부터 알아야 돼.
네.
어, 모든 생물이나 식물이나 광물이나는 이
네.
광물?
광물은 흙이나 돌 이런 것이
광산.
어,
광물이잖아. 그 모든 것은 가늘게 부서지면 그것이 에, 유기질이 되거나 무기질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유기질이라는 것은 뭐 게를 삶으면 기름이 나오지.
네.
개?
게, 왜 게 얘기를 했을까?
계곡.
<laughs> 돼지고기, 뭐 이렇게
강아지?
네.
돼지고기. 그렇게 그 산의 짐승들이 썩은 것은 유기질이라 하고,
네.
유기질이라
유기질.
아,
하고.
어, 나무나 흙이나 바위가 깨져서 썩어진 것은, 자라진 것은 무,
유기질. 식물. 네.
퇴적물?
무기질이라 그래. 퇴기, 퇴적물. 퇴적물은 이제 굵은 것도 가는 것도 같이 쌓이는 거고, 최고 가는 것은 이제, 에, 그것이 이제 오니까지 얘기가 나오네.
오.
오니가 뭐냐?
몰라요.
물어봐.
그러면 오니는 뭐예요?
뭘 것 같아? 짐작해.
몰라요.
뭐예요?
짐작해.
뭐예요? 아, 귀여워.
오니?
시머지.
오니?
오니.
오니.
오, 오냐가,
아오니.
아오니.
오냐가 아니요.
아오니.
오냐.
오냐가 아니요.
아오니.
아니, 뭐, 그, 뭐, 뭐, 너, 그, 오니가 너 아까,
할머니가 하는 오니야 우리 새끼.
오냐, 우리 새끼.
아, 너 아까 오니가 비료 같은 거냐고 그러더니 왜 그건 안 하냐?
무기성오니는 비료.
아니, 오니가 비료 같은 거냐고 너 하려고.
네.
근데 왜 안 하냐?
아까 전에 하려고 했는데 할아버지가 끊어버리셨어요.
아까 아니요, 안 했어.
안 했어요?
<laughs>
음, 그 분위기가 안 나왔어.
어,
오, 오니라는 거는,
그러면
네.
네.
오니라는 건 그렇게 어떠한 식물이나 동물이나 자연 광물이나 이런 것이 잘게 바람에도 부서지고 비바람 비에도 부서지고 그렇게 해서 혹은 인공이나 뭐 천둥 번개 막 돌이 깨지고 그러잖아.
네. 부서.
그러면 그걸
낙뢰.
거기에서 나오는 가루 작은 거, 그것이
응.
아,
오니라고 그래요. 오니, 오니, 오니라는 건 뭐 실은 더러로자인데, 예, 흙 니자인데 그것은 무기성이 있고 유기성이 있다.
오니 작은 가. 네. 네. 그거 무기성이 없을 무자 그거 하고 기름의 기자인가요?
음. 어, 기름이 그 기름의 기자라는 말은 없어.
아니, 기름에 거기 기름 할 때 아, 기름기 할
기름은 유자라고 하는데 기름기. 어, 어떠한 동물의 사체고 무슨 기자를 쓰는가 지금 생각 안 나네.
네.
어.
할아버지 그러면요 퇴적물이 쌓여서요
음.
네.
굳으면요 화석되죠.
화석되는 게 아니라 암석이 되지.
<laughs> 암석.
돌이 뻘도 나중에 굳으면 돌이 돼. 음.
아,
그래서 그 눌려가지고 그 돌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층이 보이잖아, 돌에 보면은.
네.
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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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기사가 뭐예요? 이것도 좀 어려운 건데, 이거 환경, 환경 계열이요.
자, 기사인데
환경.
어, 환경학 공부하는 거야.
환경.
어려워서 절반은 제가 읽습니다.
음, 음, 절반은, 절반은 중학생 읽을 거야.
그러면은 네,
네.
음.
네가 이거 수 제목 읽어주세요.
무기성 오니 성분 분석 결과 무해 토양개량 종합주장.
다시 읽어봐.
어디요?
성분 전 검색 결과 그 다음 말을 못 들었어.
성분 분석 결과 무해 토양 개량 종합 주차 금남면민 이장협의회 환경단체 토사 세척과정 현학
분석 결과.
아, 왜 이렇게 더듬어?
현장 견학.
뭔 소리요? 네가 읽, 네가 네가 읽어봐.
이게 좀 어려워. 이게 좀 어려워요. 말뜻을 모르니까 안 끊는 건데.
음, 음, 그래, 그렇지.
자, 무기성 오니 성분 분석 결과 무해.
가만 있어봐. 음.
토양 개량 적합 주장. 금남 면민 이장협의회 환경단체 토사 세척 과정 현장 견학이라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읽으면 알아듣겠네. 이거 그러니까 띄어 읽기, 그 음양 고저 이런 거 다 첨가가 돼.
네.
그냥 줄따라 읽어버리면 그러니까 그 가방에 들어가 할아버지
네.
말뜻이 좀 어려워요.
아버지가 어, 어려 어려 어려운 거네.
성분 분석이 뭐예요?
네.
어?
성분 분석.
성 성분 분석?
성 거기에 있는 물질이나 뭐 어떤 시- 어
응.
음,
그런 걸 분석하는 거 아니에요?
음, 찾아내는 거지.
어,
네.
어, 돌이면 돌, 짐승이면 짐승, 나무에 그 디엔에이라는 말 들어봤어?
네.
아니요.
어, 들어봤어요.
유전자, 어, 성분을 찾아내는 걸 성분 분석이라고 그래. 어, 그래, 그 성분 분석 결과 뭐?
아,
자, 읽어볼까요? 첫 번째는 윤기입니다.
세종지역 토, 토사세척시설에 발생하는 사업 폐기물로 분류돼 사실상 전, 전 답의 사용을 금지하고 있는 무기성 오니가 농지토양 개량에 호조를 보이면서 <clears throat> 사용 용량 증가가 와 함께 자, 자치단체의 무기성 오니의 객토 허용 조례 지, 제정을 요구하고 있, 있어 눈길을 끌고 있다.
음, 질문을.
질문은
여기서 조량 제, 아 조례 제정이 뭐예요?
조례제재라는 건 그렇게 해도 좋다라는 규칙을 정하라고 하는 것이 조례도 있고 규약도 있고 뭐 시행령도 있고 시행 법률도 있고 그런 게 조례예요. 근데 그 나는 그 네가 객토가 뭐냐고 물어야 될 것 같은데.
개토.
객토? 객토?
아니 개토 말고 토끼토 돼지토 말고 객 객토.
객토? 아하, 객, 아, 객, 객, 아, 객토.
객토는 지금 그 얘기의 중심은 객토를 할 수 있다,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
네. 아, 아,
객토가 뭐냐면 객은 그냥 손님이요. 손님이 객이요.
네,
바깥에서 흙이 들어온 게 객토요.
네, 어,
객이는 사람이고 객토는 바깥에서 흙이 들어오는 게 눈에 들어오는 게 객토요.
음,
어, 또 질문.
그래,
너는 너는 없어?
저요?
응.
농, 아, 호조, 호조.
호조?
호조? 아, 좋아지는 징조.
아, 호조. 아,
나빠지는 징조는 흉조.
어,
어, 호조, 조로 짜로?
네? 아니요.
조, 호.
호,
호적할 때 아닌가?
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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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호적, 호적, 호적할 때
호위무사,
아니구나.
아니야.
호위무사.
호위무사.
아니요. 그거, 그거는
아, 아니야?
아,
지키로자고.
어.
지키로자예요?
그, 그거, 이거는 호인, 호인.
호? 호란,
어, 저기, 저, 아주 좋은, 좋으로자, 호불호.
아, 호불호가
호불호.
어,
아, 제가 썼던 거.
갈린다.
음, 음. 그, 뭐, 뭐, 뭐 물었어? 답변 됐어? 뭘, 뭘 물었더라?
호조, 호조.
호조, 호조, 어, 호조는 좋아져 가는 징조.
네,
좋아지고 가는 중.
좋아져 가는 중.
네, 어,
그게 호조예요. 음, 음.
네.
중.
할아버지 국어는 잘하는 사람이 아주.
어,
어, 뭐 국어, 할아버지 작가니까. 국어는 잘하는데 그래도 이제 하다 보면 나중에 보면 헷갈려가지고 딴소리 해놓은 게 있어.
헷갈릴 때가
그러면 뭐.
할아버지 늙으시면 모르시지 않아요?
<laughs>
할아버지 아직 안 늙었냐, 늙었냐?
아직은 어, 괜찮을 것 같은데.
할머니보다는.
안 늙, 안, 아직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할아버지.
네, 괜찮아요.
쓸만이야?
아,
어, 그럼 누가 다음 누구 차례?
접니다.
응,
많이 어렵네요. 자, 특히 경기도 용인시가 토사 세척 시설에서 발생하는 무기성 오니를 농민들의 요구에 따라 농지 객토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전국 최초로 조례를 제정한 것을 기틀로 전국적으로 무기성 오니의 사용을 합법화하기 위해 조례 제정을 촉구하는 농민들의 움직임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된다.
응, 음.
저는 질문이 없고요. 친구들이 있으려나?
질문 보충해서.
네, 깃틀이 뭐예요?
너는, 너는 질문 뭐야?
깃틀.
너는, 너 질문 아직 안 찾아서 기틀하는 거야.
깃틀?
기틀이라는 건 너 틀은 알지?
네.
어, 그것도 무슨 저 찜, 찜질통 뭐 빵틀, 그 틀.
어떤 거? 네. 네.
기틀이라는 것은 기본이 되는 기초 틀.
네. 아.
객토, 아니 객토용.
객토 했잖아 아까.
개토요.
아니 객토용.
객, 그렇게 그 저기 저 퍼다 붓는 것이 객토거든.
응. 방문.
흙을 퍼다 붓는 게 그 퍼다 붓는 용도로 쓰는 걸 객토용이라고 그래.
네.
어, 쓸 용자야.
촉구는요? 촉구는요? 촉, 아,
촉구.
음, 여기.
네, 촉구.
그래! 야, 그렇게 해! 이렇게 하는 거 촉구.
어, 진짜로 하는 줄 알았어요.
아, 어, 무서워, 무서워.
아, 그, 그, 그렇게 해주세요! 예? 부탁합니다! 뭐 이것도 촉구야.
네.
해주세요!
음, 음,
네, 다음은 또 저네요.
네.
네. 또한 토사 세척 시설을 갖추고 있는 사업장에서는 무기성 오니에 대한 성분 분석 결과 아무런 해가 없음을 주장하는 검사 결과를 내세우고 있으며 사업장 폐기물로 분류돼 무기성 오니를 처리하는 비용이 많이 소모되고 있는 관계로 농토에 사용할 수 있도록 조례가 제정되면 무료로 사용할 또, 사용하도록 하는 좋은 조건에 대해 농민들이 환영하고 있다.
음.
질문이요.
질문.
그러면은 처리하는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든다고 하고 전에 저희가 인터뷰를 했었을 때 몇 억씩 든다고 했었는데 그러면은 그 많은 돈을 어, 처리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지금 무기성 오니는 대체 어디에 처리되고 있는 겁니까?
음. 카메라도 갖고 보세요. 지금 그 무기성 오니가 이게 우리가 지금 너 이거 기사 누가 선별했냐?
네. 제가요.
네가 이렇게 어려운 걸 어떻게 이해를 하고 이거 하냐?
다른 건 길잖아요.
아, 그래요? 알았어. 그런데 지금 이 기사의 맥점은 무엇이냐면 세종시에서 발생되는 이 무기성 오니를 농토에 갖다 객토를 하면, 부으면, 그러면은 집안에다가 밑에다가 위에 상층부가 아니야.
네. 네. 네.
거기다 부으면은 그러면은 그게 처리비가 안 드는데 루베당이라고 하는 게서 사방 일 미터가 루베요.
네. 네, 루베당.
네.
루, 루베당 지금 뭐 안, 루베 왜 안 보면?
안보험. 그 뭐지, 루베당 뭔 머스기 안보험 그렇잖아요.
아, 그건 그건 무, 무배당.
아,
이거 이건
무배당.
무배당.
리을 루. 이거 이거는 루베라는 거는 너들이 말하면 입방메타야.
아, 안보험이 아니구나.
아,
어, 입방메타를 루베라고 그래.
입방메타.
루베당 삼만 원, 사만 원씩 들어요. 그러니까 막 백만 동으로 가면 삼백억, 오백억 막 어마어마해.
네. 아, 뭔
네.
그렇게 갖다 버리고 있는데 이거를
뜻인지 갔다.
네.
그렇게 지금 처리를 하면은 뭐가 비싼가 하면 골재값이 비싸.
아, 값이 비싸다.
아,
그러면 건축비가 비싸.
아,
비싸.
건축비가 비싸면은 이, 저 분양가가 비싸.
아, 따라하는 거야.
네,
비싸.
그러면 임대료도 비싸.
네,
비싸.
그럼 거기 들어가서 식당 하는 사람도 비싸.
비싸. <laughs> 다 비싸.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 손해야.
라임이야, 라임.
이게 소, 손해야.
네.
이거를, 이거를 객토를 하게 할 것 같으면,
네, 네.
같으면
같으면은 돈이 빵원이 들어가는 수도 있어.
빵을 들어갈 수가
빵원? 어,
그러니까 이게
있어.
무료?
용인이나 이런 데선 이거를 객토를 하게끔 합법화시켜서, 왜냐 해롭진 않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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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지난번에 양어장 갔었는데 양어장 얘기 나오냐 이게.
안 양어장이요?
어, 하여튼 간에, 하여튼 간에
어, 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안 나오네.
인삼밭에도 가고 뭐 그런 거 가봤는데 이것을 지금 이 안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는 자꾸 골재값이 비싸지니까 이걸 위해서 하는 거다.
네.
결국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아까 뭐 물었지?
저요?
음.
그러면은 그 오니는 지금 어디에 처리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돈 주고 돈, 돈 주고
땅 밑에?
돈 주고 지금
돈 주고 처리장에 갖다 하고 있지.
아,
근데 처리할 데가 없어요. 또 그런 걸 받는 데가 없어. 계곡을 하나 내줘 갖다가 쓸어보라 그러면 좋은데 그 이해가 안 돼. 그러면 결국은 누가 손해일까 마지막에는?
국가.
노, 여기 농민들 국가가 손해겠죠? 그렇겠죠? 이 친구들처럼?
식당 밥, 밥 사 먹는 사람들까지 손해요.
아,
아,
어, 물, 물가가 전 대통령이 손해?
어, 전 대통령도 아니에요?
전 박근혜, 박근혜 전 대통령?
아니에요. 음.
<laughs> 맞아.
얘는 왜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손해라 그럴까?
갑자기 이- 그런
<laughs> 박 대통령.
생뚱.
<laughs>
응?
쌤통.
생뚱맞게.
사실 법 같은 거는 저희가 다뤄야 할 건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응, 응. 어렵지?
네, 좀,
어렵죠. 환경이랑 법 같은 건 어렵죠.
근데 그거 어려울 거 없어요. 처음에 아버지 어머니 아, 우리나라를 가르쳐서 그렇지 처음부터 이걸 가르치면 다 되는겨.
네,
어, 처음, 처음에 붕어빵을 거꾸로 배우나 먹거나 똑바로 먹거나 먹는 건 똑같아. 어,
그렇죠.
아.
먹는 거는 뭐.
그러면 맨날 똑바로 먹던 사람은 거꾸로 먹으라 그러면 나는 못하겠다 그런다니까. 어렵다고. 안 어려워.
음, 습관이니까요.
음, 다음.
네, 다음은요. 우리 채연이가 있습니다.
세종지역 토사세척 일부 뭐지? 사업장에서는 인근 충청북도 <laughs>
얘는 원고를 이래놓고 이래놓고 읽으니 이거 어떻게 읽어 그래? 보여?
네, 인근 충청북도 보건환경연구원에 정기적으로 폐기물 공정시험 기준을 의뢰해 각종 각종 유해 물질 함유량 십여 가지에 대한 항목을 검사받아 오고 있으나 지금까지 유해, 유해 물질이라는 결과는 한 번도 없음을 주장했다.
어, 안 어려, 안 어려워? 뭐 질문 있어 없어?
할아버지 목소리가 이상해져.
아, 그래도 해낼 수 있습니다.
아, 해낼 수 있을지.
어,
저요.
뭐 해야 될까?
할아버지 목소리가 <laughs> 왜 이렇게 이상해져?
어,
그거 그거 그거
아니.
목이 쉬, 쉬지 않,
왜 이러지 갑자기? 자, 질문 없어?
아, 아니,
질문 없는 사람은 대, 대충 대충 본 사람이요.
공정 저요 저요.
응.
공정시험 기준.
공정시험 기준.
공.
공정이라는 건 만들어지는 과정을 공정이라고 돼. 공장에서 하는 건 공정이. 시험 기준이라는 건 공정을 하는 것에 대한 어떠한 기준을 정해놓고 있는 게.
음, 그렇습니다.
그게 공정시험 기준이야.
네.
그런 뭐 전문 용어가 나오는 거 같네. 또 그렇게 하면 글씨 어떻게 보냐.
네. 아니요, 그 다음은
이제 다
너는, 너는,
없습니다.
끝났어요.
너는 질문.
근데 여기서
다 끝났어?
네.
근데 여기서 지,
응.
아,
지금 왜 한 번 다 하면 그냥 유해물질 없는 걸로 탈, 그냥 결정하지 왜 자꾸 유해물질 검사를 해가지고 어 검사를 한, 해요?
글쎄, 그거 참, 그거 참 수준 높은 질문을 하네. 그냥 갖다가, 그냥 갖다 깔면 되지.
그러게 말이야.
왜 그걸 검사를 해가지고 또 뭐 법을 만들어야 되느냐.
아, 그러네. 아, 귀찮네, 시리.
그건, 그건 사람이 사는 세상에 혼자 살면 그렇게 하는데 많은 사람이 사니까 어떤 사람은 그게 뭐
네.
어, 손톱 칠해줘.
아니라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 예를 들면 그게 잘 되는 게 배가 아픈 사람도 있어요.
네.
사춘이 땅 사면 배 아픈 식으로.
아,
그러면 그걸 법을 만들자, 법대로 하자.
네.
그러니까 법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지. 이런 것이 이제 말하자면 어, 논란이야, 논란. 이제 논란.
논란.
이제 토론회로 이제 바뀌, 바뀌는 거지.
시민의 논란. 네.
어, 시민의 논란.
응, 응, 응,
네, 그러면은 끝입니다.
끝.
네.
끝인데 클로징을 해야겠죠.
응, 응.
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이면을 모두 읽어보았습니다. 네, 십일 회 모두 마쳤고요. 그러면 저희는 십이 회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와.